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오늘 말씀은 결단력 없는 신앙을 준엄하게 꾸짖는 엘리야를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아합 왕과 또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많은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먼저 백성들에게 외치는 겁니다. 너희는 언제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거리려느냐. 여기서 이 머뭇거리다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파사흐라고 하는데 이 말은 절뚝거린다는 말입니다. 그 당시 바알 선지자의 종교 행위가 이처럼 꼴사납다라고 해서 이렇게 비웃는 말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영적인 불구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그럼 어떻습니까? 마치 OX 퀴즈 앞에서 어느 쪽으로 갈까 머뭇머뭇거리는 모습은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머뭇거리지 말아야 될 텐데 왜 자꾸 머뭇거리게 될까요? 그 이유는 먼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더라고요. 아합 왕을 두려워합니다. 그의 부인 이세벨을 두려워합니다. 그리하여서 우상을 섬기는 앞에서 여호와 신앙을 내뱉지도 못하고 또 그렇다고 여호와 신앙을 고수하지도 못하고 머뭇머뭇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우린 머뭇거립니다. 비난이나 체면이나 손해볼까 봐 도대체 이 죄악의 자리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인 겁쟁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다른 사람 손가락질이 두려워서 우리 지옥 갈 인생 되면 안 되잖아요. 마태복음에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지옥불에 멸하실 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이 마음의 부담 때문에 머뭇거립니다. 당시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요, 모진 고난과 궁핍을 감수해야 하는 일입니다. 결국 이것이 부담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배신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모두가 다 그렇게 마음의 부담을 못 이기고 배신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까지 신앙이 이어져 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라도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분명 주님만이 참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머뭇거리고 있는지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머뭇거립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오늘의 이 고달픔을 내일의 희망 속에서 위안을 받으려고 합니다.
내일이 되면 다 괜찮아질 거야. 지금은 아합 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지만 나중이 되면 언젠가는 자유롭게 여호와를 섬길 날도 오겠지. 여러분, 오늘의 신앙을 그렇게 내일로 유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끔 나가서 전도할 때 예수 믿으세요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믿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있습니까? 확실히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인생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나 들의 풀 같다고 말입니다. 지금 기도하십시오. 지금 예배하십시오. 지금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지금 전도하십시오. 지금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늘 쉬지 말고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맙시다. 지금 이 시간 확실하게 하나님을 결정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